안녕하십니까. 매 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한국에서 서울시장 및 부산시장 재보궐선거 있던 날 이 지구 반대편의 동토의 땅 그린란드에서는 조기 총선이 열렸습니다. 한반도 면적의 한 10배 가까운, 그러니까 9.7배인데 정확히 말하면 이 9.7배 넓이로 세계에서 가장 큰 섬입니다. 이 덴마크령의 그린란드는 땅은 넓어도 북극에 가까운 혹한지대라서 주민은 불과 5만 6천여 명밖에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이 섬에서 조기 총선이 열렸는데요. 이 조기 총선이 세계적인 주목거리로 떠올랐습니다. 이유는 선거 결과가 가져올 후폭풍 때문이었습니다. 그것도 미국과 중국의 핵심 이익과 맞물려 있습니다. 이날 열린 조기 총선에서 주요 야당인 이누이트 아타카티기트 당, 이걸 줄여서 IA당이라고 그러는데 앞으로는 IA당으로 부르겠습니다. 이 IA당이 37%를 득표해가지고 29%를 얻은 집권 사회민주 시우무트당을 누르고 제1당이 됐습니다. 중요한 건 이 조기 총선의 최대 이슈가 뭐였느냐, 바로 대규모의 희토류와 우라늄 채굴 사업의 가부 여부였다는 점입니다. 집권당인 시우무트당은 이 광산을 적극 개발해 가지고 경기를 부양하고 일자리를 늘리자 하는 주장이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야권은 이 채굴 과정에서 오염물질이 대거 발생한다 그러면서 개발을 반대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1당이 된 IA당은 환경 관련 문제에 집중하고 있고요. 그린란드 남부에 있는 크바네피엘 사업 중단을 주장해 왔었습니다. 이 IA당의 대표인 34살의 무트 에게데는 지난 5일 열린 TV 토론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크바네피엘의 희토류 채굴 사업이 그린란드의 환경에 엄청나게 부정적 영향을 끼칠 것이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한 겁니다. 특히 이 크바네피엘의 희토류 채굴 사업은 방사성 폐기물을 포함한 너무 많은 환경적 위험을 안고 있다 그러면서 개발을 강력하게 반대했습니다. 반면 집권당의 시우무트당의 에릭 젠슨 대표는 광산의 개발이 그린란드 경제에 매우 중요하다 그러면서 우리 그린란드가 언젠가 이 코펜하겐으로부터, 그러니까 덴마크로부터 완전한 독립을 얻고 싶다 그러면 이런 경제적 수입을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 에릭 젠슨 대표의 이런 주장은 그린란드가 얼음으로 뒤덮인 자원들을 관리하는 대가로 이 덴마크로부터 예산의 3분의 1에 차지하는 약 5억 2,600만 유로, 이걸 달러로 환산하면 6억 3,800만 달러인데요.
이 정도의 연간 보조금을 받고 있는 현실을 비춰서 경제적 이익을 강조를 한 겁니다. IA 에게데는 선거에서 승리한 이후에 현지 방송에 크바네피엘 사업과 관련해 가지고 그린란드의 경제적 이익도 중요하지만 국민의 생활 수준 그리고 건강과 환경도 아주 소중하다 그러면서 이 크바네피엘에서 희토류 채굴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결국 이번 선거 결과로 이 크바네피엘의 희토류 채굴 사업은 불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 채굴에 찬성하는 시우무트당은 1979년 이래 대부분의 기간 집권을 해왔다는 점에서 이번 선거의 승패를 가르는 핵심 이슈가 바로 이 크바네피엘의 희토류 채굴 사업 여부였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번 선거에서 패배한 집권 시우무트당의 에릭 젠센 대표도 덴마크의 TV2에 출연해가지고요, 이 크바네피엘 광산을 둘러싼 논란이 29%의 득표율로 패배하게 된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생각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번 선거 결과와 관련해 가지고 프랑스 파리 사이언스포 대학의 지정학 교수인 미카 메르드도 유권자들의 메시지는 매우 분명하다 그러면서 그들의 경제를 위해서 환경을 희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세르미샤크 신문이 지난 5일 조사한 실제 여론조사에서도 응답자 63%가 크바네피엘의 희토류 채굴 계획에 반대를 했고요. 불과 29%만이 채굴 계획에 찬성을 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이번 선거에서 제1당이 된 IA당은 기후 환경 보호를 위해서 파리 기후협정에도 서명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선거에서 승리한 IA당의 에게데 대표는 크바네피엘 사업에 반대하는 정당과 새 연립정부 구성에 나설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IA당의 에게데 대표는 차기 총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크바네피엘 광산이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 특히 이 덴마크 자치령인 그린란드 남서쪽에 있는 크바네필드 광산에는 이 1000만 톤 이상의 광물질이 묻혀 있는 데다가 풍력 터빈, 그리고 전기차, 전투기에 사용되는 네오디뮴 같은 이런 이 그린란드의 미개발 희토류 금속 개발권을 놓고 경쟁하면서 이 국제 광물 및 채굴업체들이 이번 선거 결과를 주시해 왔었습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 가지고 얼음이 점점 녹아져 내리면서 해상으로의 접근도 쉬워지고 또 지하자원 개발도 굉장히 용이해지면서 이 그린란드에 투자하려고 하는 손길들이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이 우라늄과 희토류가 대량 묻혀있는 크바네피엘 광산이 중국 영향력 아래에 놓여 있다는 점입니다. 이 광산은 중국 생허 자원지주 주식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는 호주계 광산업체인데요. 그린란드 미네랄이 주축이 돼가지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크바네피엘 광산은 중국 이외의 지역에서 가장 큰 희토류 생산지로 알려졌습니다. 중국은 전 세계 희토류 공급의 80% 이상을 맡고 있는 현실에서 만약 이번에 현재의 집권당인 시우무트당이 이겼다 그러면 당연히 세계 희토류 생산에서 중국의 절대적인 입지가 훨씬 더 강화될 상황이었습니다. 집권당이었던 시우무트당은 이미 그린란드 미네랄스의 크바네피엘 프로젝트에 대한 예비 승인을 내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희토류 채굴을 반대하는 야당이 승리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 중국의 희토류 개발 계획 자체가 완전히 좌절된 셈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그린란드는 엄청난 지하자원이 매장되어 있거든요. 이 파이낸셜 Times는 이 희토류뿐만 아니라 아연, 납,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같은 이런 그린란드의 광물 자원이 1조 1000억 달러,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1230조 원에 달한다, 이렇게 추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린란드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2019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당시 그린란드를 돈을 주고 덴마크로부터 사고 싶다는 의사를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당시 트럼프는 근본적으로 거대한 부동산 거래라고 해서 관심을 증폭시킨 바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런 제안은 사실 중국산 희토류 무기화에 대항하기 위한 전략적 접근이었습니다. 이 그린란드의 중요성이 부각되는 것은 지하자원뿐만이 아니고요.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를 가장 심각하게 겪는 곳이기도 합니다만은 북극을 가로지르는 새로운 항로 개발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요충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불과 5만 6천 명만 살고 있는 땅에 어떤 정책을 지향하는 정부가 들어서는지에 대해서 여러 나라가 관심을 갖는 겁니다. 영국의 BBC는 러시아가 북극 지역에서 경제와 군사 활동을 늘리고 있는 것도 서방에서 그린란드를 중요하게 보는 이유가 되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미국도 그린란드가 갖는 이 지정학적 중요성을 인식하면서 이곳에 핵미사일 비밀기지를 건설하려고 했습니다만은 실패하고 말았었습니다. 과거 1960년대 미군은 옛 소련을 겨냥해 가지고 그린란드 빙하 밑에 캠프 센츄리라는 비밀 핵미사일 기지를 건설했습니다. 미군은 캠프 센츄리를 얼음 밑 도시라고 부르면서 과학기지를 표방했습니다만은 실상은 프로젝트 아이스웜이라는 이름으로 총 연장 3000km가 넘는 21개의 터널을 뚫어가지고 옛 소련 코앞에 600기의 핵미사일을 숨겨두는 데 목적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빙상이 예상했던 것보다 빠르게 움직이면서 터널의 형태가 뒤틀리고 또 눈의 무게 때문에 붕괴 위험까지 제기되면서 이 얼음 밑 기지 건설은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미군은 이와 별도로 이미 그린란드 북쪽에 있는 툴레에 미군 군사기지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 역사가 담긴 그린란드에 이번에는 희토류를 두고 중국과 대결하게 된 겁니다. 미국은 이 그린란드의 지정학적 중요성을 감안해 가지고 이미 상당한 액수의 원조를 제공했고요. 앞으로도 수백만 달러 이상의 추가 지원을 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린란드가 중국의 북극 기지화하는 것을 막겠다는 의도입니다. 덴마크도 그린란드의 중요성을 감안해 가지고 2019년에 처음으로 그린란드를 국가안보의제 1순위로 올려놨습니다. 역시 중국의 북극 기지화를 경계한다는 의미입니다. 미국의 동맹국들인 영국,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 같은 이런 국가들도 영연방 국가들이죠. 이런 국가들도 그린란드의 중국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 힘을 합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이 희토류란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 이 희토류는 핸드폰, 컴퓨터 같은 첨단 IT 기기를 비롯해 가지고 각종 전자기기와 영구자석, 배터리, 그리고 에너지 산업, 미사일이라든지 레이더 시스템 같은 군사용 무기에 이르기까지 매우 광범위하게 쓰이는 희소한 광물질입니다. 그래서 산업용 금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지난 2월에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의료용품, 그리고 희토류 같은 핵심 품목의 공급망을 점검하라고 명령을 했던 겁니다. 이건 희토류 등 품목을 공급하는 데 있어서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겠다는 뜻을 드러낸 겁니다. 희토류 전 세계 부존량의 36.7%가 중국에 있습니다. 그 외에 베트남과 브라질에 각각 18.3% 그리고 러시아의 10% 정도 매장되어 있습니다. 중국산 희토류를 많이 수입하는 나라는 일본, 미국, 네덜란드로 비율로는 각각 54, 14, 8%를 차지합니다. 2018년 기준으로 미국이 수입하는 희토류 가운데 74%가 중국산입니다. 미국은 중국 외에도 에스토니아와 한국 그리고 말레이시아에서 소량의 희토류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달리 미국 같은 이런 서방 국가들은 환경 문제를 이유로 해가지고 희토류 생산 시설을 폐기한 바 있습니다. 희토류는 이 채굴 과정에서 방사성 물질 같은 갖가지 폐기물이 나오는 문제가 있는데 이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결국 이번 그린란드 조기 선거에서 야당이 승리했다는 것은 미국의 실질적인 지원에 힘입은 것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덴마크 주재 중국 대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번 선거 결과가 미국에 의해 영향을 받았다 그러면서 미국의 부당한 정치 개입에 강력히 항의한다는 성명을 발표한 것입니다. 홍콩에서 발행되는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의 보도가 그렇습니다. 아마도 앞으로 이 그린란드에서의 중국 자본이 힘을 발휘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이미 미국을 포함한 동맹국들과 유럽 국가들이 대중국 견제에 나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갈수록 중국의 입지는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중국이 처한 현실입니다. 와이타임즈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